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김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하루 어땠나요? 기쁘고 즐거웠나요? 아니면 속상한 일이 있었나요? 잠자기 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이야기 들으며 마음이 평안해지는 시간이 되길 바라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 사순절 코지 스토리를 시작할게요. Here we go! 첫 번째 이야기, 짜잔! 독생자 예수님. 전도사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만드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모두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하지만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로부터 용서해 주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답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모셔드리면 우리 죄를 용서받고 걱정도 슬픔도 아픔도 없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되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세요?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방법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뿐이랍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구원하신 예수님을 사랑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의 예수님 이야기 어땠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면서 평안하게 꿈나라로 출발합니다. Good night. 내일 만나요. 제발요. 꼭이요. 안녕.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